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서도 안녕하시죠? 동국대 향가 만엽집 연구실장 김용회입니다. 앞에서 고조선이라는 국호의 뜻을 풀어보았습니다. 조선이여 영원하라, 이렇게 하늘에 비는 의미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신라 최초의 이름이었던 서나벌과 서라벌이 무슨 뜻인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국사기의 혁거세가 즉위하면서 나라 이름을 서나벌이라고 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서나벌이라는 국호의 뜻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께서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셨습니다. 그것들이 맞을까요? 누구도 장담하지 못할 것입니다. 저의 풀이도 one of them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향가 연구가로서 향가와 향언의 시각으로서 일관된 논리를 가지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는 고조선의 유민들이 혁거세를 맞이하여서 세운 나라였습니다. 고조선 사람들은 향언이라는 문화를 가지고 한반도로 내려왔습니다. 한반도에 경주에 내려온 사람들은 자기들의 향언 문화에 따라서 나정과 알이라는 향언을 만들어냈습니다. 크고 영원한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비는 그런 뜻을 담았습니다. 고조선의 뜻도 이와 같았습니다. 고조선과 나정과 알은 한자만 달랐지 뜻은 동일했습니다. 고조선의 문화를 이어받은 신라는 국가적으로 중요한 이름을 지을 때 향언이라는 것으로 짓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나라 이름을 향언으로 지었을 것입니다. 국호 서나벌은 향언이었을 것입니다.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서나벌을 풀면서 알아두어야 할 법칙이 있습니다. 신라인들은 이름에다가 청언과 보언이라는 것을 추가하기도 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서나벌도 이러한 작명법으로 지어지고 있었습니다. 서나벌이라는 이름 세 글자 가운데에 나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일본 마녀집에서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나는 어찌하리요 나입니다. 어찌하리요 향가 가사의 뜻대로, 마녀집 가사의 뜻대로 일을 이루어 주소서, 이렇게 기능하던 보언이었습니다. 원래 이름 서벌, 서벌이라는 두 글자 가운데다가 나라는 글자를 끼워 놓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서나벌에서 보원 나라는 글자를 쏙 빼고 나면은 서벌, 이러한 두 글자가 남습니다. 원래 이름은 서벌이었던 것입니다. 서벌이라는 말 어디선가 들어보셨죠? 서벌, 협을 등등등 학교 다니실 때 들어보셨던 구절입니다. 서벌이라는 이름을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조선의 뜻과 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났다라는 우물의 이름 나정, 그리고 그 나정가에 있었던 자주색 알의 뜻이 향언으로 보면은 다 똑같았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서벌이라는 국호의 뜻도 혹시나 고조선이 가지고 있는 뜻과 같지 않을까요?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서벌이라는 두 글자가 혹시 고조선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지 않나, 이것을 확인해 보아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서벌의 두 글자 중, 서벌이라는 두 글자 중 서라는 글자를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는 천천히 하다, 천천서입니다. 한자의 뜻으로만 본다면 샘물이 모여서 작은 내가 되어 천천히 흘러간다, 이런 뜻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을 향언의 개념으로 본다면은 샘물이 모여서 천천히 흐르는 내가 되었고 나중에는 큰 강처럼 굽이굽이 흐르게 해달라, 이러한 뜻이 될 것입니다. 강은 깁니다. 긴 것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수명이 긴 강처럼 길게 하소서, 나라가 영원하게 하소서, 이러한 향언으로 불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서라는 글자는 혁거세가 태어난 나정이라는 나정의 우물 이름 나정의 가운데 우물정자가 가진 그 뜻과 연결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물정자도 영원하게 하소서, 이런 뜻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서벌이라는 두 글자 중에서 벌이라는 글자의 뜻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벌은 정벌하다, 무너뜨리다, 정벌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웃 나라들을 정벌하게 해주소서, 그리하여 큰 나라가 되게 해주소서, 이러한 향언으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정벌을 큰 나라라는 뜻과 연결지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벌을 뜻글자로만 정복하다 벌, 이 뜻글자로만 볼 게 아니라 한번 소리글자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은 벌판할 때의 그 벌입니다. 그러니까 벌판은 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소리로 말하는 벌판은 크다라는 의미를 가진 글자인 것입니다. 벌이라는 한자를 뜻인 정벌하다와 소리인 발음인 벌, 어느 쪽으로 보아도 크다라는 의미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일타쌍피 글자라고 했습니다. 다기능 글자입니다.
서와 벌, 이 두 개의 글자는 영원하고 큰 나라가 되게 해주소서, 이러한 향언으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서와 벌이라는 글자 가운데 있는 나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어찌하오리까? 천지신명께서는 이 나라를 크고 영원하게 해주소서, 이렇게 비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나옵니다. 신라가 정복국가였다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신라는 개국 초부터 인근 나라들을 정복하게 해달라고 빌던 정복국가로 출발했던 것입니다. 이후 신라가 지증왕과 진흥왕과 같은 정복군주를 거치면서 지속적으로 팽창해갑니다. 가야를 정복하고 울릉도를 정벌하고 한강 유역을 차지하고 당나라 수십만 군을 몰살하면서 삼한 일통을 해냅니다. 그 과정에서 신라는 나라가 문 닫을 온갖 위기에 처했었으나 그런 것들을 극복해 나가면서 천년이라는 기나간 역사를 써나가게 됩니다. 그 정신적 원동력, 큰 나라가 되고 망하지 않고 길게 가게 하는 그 정신적 원동력이 바로 크고 영원한 나라가 되게 해주소서, 이러한 국가 이념에서 비롯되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여기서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고조선의 문화가 그대로 신라에 이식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십시오. 고조선이라는 나라 이름을 풀면 큰 나라가 되게 해주소서였습니다. 고조선인들이 지향했던 큰 나라, 큰 나라는 어떤 나라들이었을까요? 고조선 디아스포라들이 만들었던 서나벌이라는 나라의 그 답이 있었습니다. 서나벌은 옆나라를 정복해서 크게 나라를 만들도록 해주십시오, 이런 뜻이었습니다. 고조선도 옆나라를 정복하게 해달라고 빌었었다라는 그것이 되겠습니다. 고조선은 아마도 동북아를 제패하고자 했던 그러한 야심을 가진 국가였을 것입니다. 이를 이어받은 고구려의 광개토대왕 장수왕의 DNA가 바로 고조선의 DNA에서 비롯되었을 것입니다. 향언으로 찾아낸 우리의 고요한 아침의 나라를, 우리는 고요한 아침의 나라를 지향했던 그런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남을 공격할 줄 모르는 소극적이고 방어적인 민족이 아니었습니다. 대륙을 지배하고자 했던 그러한 민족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광개토대왕의 고구려, 징기스칸의 원나라, 거란의 요나라, 여진족의 금나라와 청나라, 발해 당나라 대군을 몰살하고 나라를 지켜냈던 신라가 모두가 고조선의 국가 이념, 그러한 문화를 이어받고 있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민족이 가진 진짜 DNA 하나가 여기에서 바로 이 대목에서 밝혀지는 것입니다.
김영회TV는 향가로서 민족사의 진실을 추적해 나가고자 하는 TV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후원 주셨습니다. 유명한 이석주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손정재, 황인태 선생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더욱 성실히 노력하겠습니다. 신라인들은 고조선의 국가 이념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서나벌이라는 국호가 바로 그 증거인 것입니다. 신라로 내려온 고조선의 유민들은 나라를 만들면서 고조선이라는 국호가 가진 뜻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자는 달리 쓰고 있었습니다. 고조선이라고 신고전, 고조선 뭐 그런 조선이라는 이름을 쓰지 않고 서나벌 이렇게 다른 한자를 썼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가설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 고대 우리 민족은 나라의 이름을 지을 때 고조선의 국가 이념을 이어받아서 크고 영원하라 이런 뜻으로 지었다. 두 번째, 다만 한자는 달리 썼다. 이러한 가설입니다. 저는 이 가설의 이름을 일단은 고조선 가설 이렇게 이름 붙여보았습니다. 이것이 여러 나라의 이름들에 예외 없이 적용된다면은 이 가설은 법칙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라에 있는 신라가 가진 또 하나의 이름 서라벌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이 서라벌이라는 이름에 고조선 가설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삼국사기 신라 본기에도 신라의 처음 이름을 서라벌이라고도 표기하고 있습니다. 고조선 가설에 따른다면 이 서라벌이라는 국호도 크고 영원하라 이렇게 불려야 할 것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서라벌이라는 세 글자를 보십시오. 앞글자와 끝글자가 서벌입니다. 서나벌도 앞글자와 끝글자가 서벌입니다. 똑같습니다. 한자까지 똑같습니다. 이 두 글자는 영원하고 큰 나라가 되게 해달라라고 앞에서 제가 그런 뜻을 갖는다고 풀었습니다. 그렇다면 서와 벌 이 두 글자 사이에 끼인 라라는 글자가 무슨 뜻을 가진 것일까? 라는 징치다 할 때 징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던 보언이었습니다. 징을 꽝 치면서 천지신명의 주의를 끌었고 천지신명의 주의를 자기 몸에 받은 뒤에 영원하고 주위 소국들을 정복하게 해주소서 이렇게 빌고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서라벌이라는 이름에도 고조선 가설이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신라에는 서나벌, 서라벌 말고도 다른 이름들이 있습니다. 신라, 계림 등등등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러한 이름들을 고조선 가설로 풀어보았더니 그다지 어려움 없이 풀려나갔습니다. 신라의 다른 국호들의 풀이는 이번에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신라의 이러한 이름들을 한번 고조선 가설로 풀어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혹시 풀어내시면 댓글 부탁 올리겠습니다. 서나벌과 서라벌 이 두 개의 국호를 푸는 과정에서 알게 된 사실들을 여기에 정리해 놓겠습니다. 서나벌과 서라벌의 뜻은 동일하였다, 같았다. 그것은 고조선의 뜻과도 같았다. 뜻은 같으나 한자는 달랐다. 서나벌과 서라벌이라는 이름에 거기에는 본이라는 것이 추가되어 있었다. 그러한 작명법이 사용되고 있었다. 고조선인들이 내려와 지어놓은 다른 고대 국가들의 이름이 있다. 그 이름들도 혹시 고조선 가설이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있다. 본 영상은 앞에서 제가 공개해드렸던 제1부 신라편에 요약한 것입니다. 거기에는 보다 자세한 내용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핵심되는 내용만 추려서 본 영상에 소개해 놓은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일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한, 우리 대한민국 할 때 한, 삼한, 마한, 진한 할 때 한이라는 글자가 있지 않습니까? 한이라는 나라의 이름에 고조선 가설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한, 마한, 진한, 변한, 대한민국 할 때 바로 그 한이라는 글자입니다. 나라 이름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뜻을 알고 계세요? 모르시죠? 우리는 나라 이름도 모르고 살아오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그것을 알 때가 목전에 다가왔습니다. 다음 편에서 그것이 소개될 것입니다. 놀라운 뜻이 나옵니다. 감사합니다.